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자신의 삶이 달라져야 한다고 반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많이 읽고 기도를 매일 쉬지 않고 드린다고 해도 우리의 삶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우리는 말이 아니라 삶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일상의 삶이 곧 우리의 믿음이기 때문이고 우리는 예수님의 몸으로 살아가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이 좀 바뀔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이 곧 믿음이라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을까요? 역설적이지만 우리는 말씀을 듣고 읽고 기도하는 모습이 달라져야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삶이 달라져야 하는 사람들이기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 나누는 기도가 매일 우리의 삶에는 꼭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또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 부르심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사람을 살리는 것에 있고 예수님의 시선이 이웃에게 있으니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시선도 더 공의로운 세상과 우리의 이웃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세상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하여 우리는 반드시 자신의 삶의 가치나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배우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의 일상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는 오늘날 예수님의 보이는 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 대안 없이 유일한 기초 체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